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가 시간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.
지지. 네.
지지가. 이 띠로서 시간을 가리킨다는 얘기는 하루가 이제 12시간이었고 1년이 12달이잖아요.
아. 네.
이거를 표시를 해야 되는데 1, 2, 3, 4보다는 당시에는 특정한 이름을 지었을 때 좀 더 명확하다고 봤던 거고요.
어. 네.
그런데 이 이름을 지을 때 고민을 했겠죠.
아. 네.
쥐들이 언제 움직이지? 한밤중에. 가장 한밤중이 밤 11시부터 새벽 1시잖아요. <laughs> 새벽에 이제 농사가 4시, 5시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소들은 1시, 3시부터 준비를 해야 돼요.
예예예.
그러니까 이게 축시.
아, 예.
호랑이가 가장 많이 나타난 때가 언제냐면 인시.
호랑이. 3 시부터 5 시? 어.
새벽녘에 이제 호랑이가 나타나거든요.
아, 예.
그 다음에 달을 가만히 보니까 토끼가 가장 선명하게 보이는 게 새벽 시간이에요.
예. 5 시에서 7 시.
그래서 묘시가 토끼를 가리키고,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이제 조금씩 흘러가면서 야, 이 시간을 조금 더 확장을 해보자.
네.
날짜에 쓰게 되고요. 조금 더 확장을 해서 연도에 쓰게 됩니다. 옛날 사람들이 그래서 이 시간의 변화를 잘 모르는 사람들을 안타깝다 이렇게 봤잖아요.
음. 예.
그래서 그 사람들을 표현하는 게 계절에 바뀌는 걸 모르는구나.
어.
철부지.
아, 그래서 철부지입니까?
예전에는 시간의 흐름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.
철을 알지 못한다?
그러니까 어느 때가 되어서 어느 행동을 해야 되는데 때가 바뀌었는데도 그 행동을 따라서 하지 못하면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.
아. 예. 와.
그러니까 그 사람을 가리킬 때 아이고 그렇습니다.
음. 아유, 철부지. 아.